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6절부터 24절 말씀 통해서 내집을 채우라. 내 집은 누구 집이에요? 네? 내 집은 누구 집? 우리 하나님의 집. 이 땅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집, 성전이죠. 성전은 어디예요? 오늘날? 교회를 채우라. 지난주에 우리는 중풍병자의 친구들에 대해서 봤어요. 네 친구죠. 그 중풍병자에게는 그 네 친구들이 생명의 은인이죠. 나을 수 없었는데 그들이 떼매고 가서 지붕까지 뜯어서 예수님 앞에 내린 바람에 그가 낫고 침상을 자기 손으로 들고 집으로 갔으니까 할렐루야. 얼마나 고맙고 좋은 친구들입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도 그런 친구들처럼 그런 친구가 되어주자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그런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까? 일주일 동안 그런 친구가 되려고 노력하셨습니까? 우리가 그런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도 먼저 그런 친구가 되어 주겠다고 내 마음속에 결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 먹기 나름이다 이런 얘기하죠. 마음을 그렇게 먹어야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런 마음 안 먹고 그냥 그런 친구가 될 수 있다? 그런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죠. 그런 결단이 우리 속에 있다면 그런 친구가 우리는 되어줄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은 그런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주고자 합니다. 우리 구주이신 누구세요? 예수님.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바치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런 친구가 되어 주셨죠. 그리고 또 우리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너는 가서 그런 친구가 되어주라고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곧 그렇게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맥추감사주일로 예수님께서 우리 이웃들을 초청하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멍석을 깔아드리는 거예요. 멍석을 깔아드리는 거예요. 이웃들을 위해서 그 중풍병자의 친구들처럼 강권해서 어쨌든 그 이웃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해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그 절기 때마다, 매 절기 때마다 그 왜 그런 번거롭게 사람도 많지 않은데 그런 일을 하느냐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그런 일을 통해서 이웃들을 초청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어줘야 된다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만약에 그런 절기 초청도 안 한다면 여러분들 이웃들에게 가서 교회 가보자고 입뻥끗이나 해요? 하지도 않잖아. 그러면서 왜 그런 절기 때 이런 일을 번거롭게 목사님은 해갖고 어렵고 힘들게 만드냐? 그러지 마시고 멍석을 깔아드리는 거니까 이런 일을 통해서 내 이웃, 우리 가족, 친구, 친척 뭐 그런 사람들을 한번 초청해보고 강권해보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사람들은요, 그냥 스스로 잘 알아서 해라 그러면 잘 안 해. 전도하라고 그냥 스스로 전도해라 그러면 해요? 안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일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마련했으니까 이 잔치자리에 오십시오 하고 초청하라. 그리고 초청장도 만들어서 주고 이렇게 하면 그래도 억지로라도 하잖아. 그죠? 억지로라도 하잖아. 그래서 멍석 깔아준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우리가 생명길로 예수님 믿는 구원의 길로 초청해도 본문 말씀처럼 사람들은 아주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과 변명거리로 회피하고 그냥 멸망의 구렁텅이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볼 때 그 이유와 변명거리가 천국잔치 자리보다 정말로 그렇게 중요하고 시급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것들은 천국잔치 자리에 나오고 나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영원한 천국 잔치 자리, 그 구원받는 자리를 그렇게 귀하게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천국의 귀함을 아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소유를 다 팔아서 그것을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번 마태복음 13장 44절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천국은 뭐 같다고요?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그 보화를 살려고 그 밭에 보화가 묻혀 있으니까 그 밭을 사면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돌아가서 자기 소유, 다른 소유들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거예요. 왜? 천국에 그 보화가 있으니까. 할렐루야. 과연 천국잔치 자리가 본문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18절 말씀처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밭을 사서 그걸 둘러보러 가는 것보다 천국 가는 것이 못합니까? 밭은 나중에 둘러봐도 되잖아. 천국 잔치 자리 참여하고. 그런데 여기서는 보면 그 천국 잔치 자리 나 밭 사서 밭 둘러보러 가야 돼서 못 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건 나중에 해도 되지 않습니까? 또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19절 같이 시작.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이번에는 소 5겨리를 사서 시험하는 것, 그것보다 천국 가는 것이 못합니까?
그것도 나중에 해도 되지 않습니까? 천국잔치 자리 참여하고 해도 되는데 그것 때문에 천국은 안 가고 소만 시험하러 간대. 이번에는 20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장가들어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천국잔치에 색시와 같이 가면 되잖아요. 그죠? 색시와 같이 가면 되는데 색시 두고 못 가겠다 이런 얘기죠. 같이 가면 되지. 어때요? 아멘입니까?
아멘.
아멘. 아멘이지. 같이 가면 색시도 천국 가고 얼마나 좋아. 오늘날은 이렇게 수많은 이유와 변명거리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정말로 우리가 천국 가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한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죠? 천국과 바꿀 만한 것들입니까 그것이? 이렇게 돼서 두 번째로 천국 잔치 자리는 오히려 초대받지 못했던 자들이 것이 되고 맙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천국에 못 올 이유들과 변명들로 초대받은 자들은 다 거절하고 안 와서 주인은, 여기서 주인은 주님이에요. 주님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21절 같이 시작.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이 사람들은 초대받은 사람이에요? 초대받지 못한 사람들이요. 그런데 초대받은 사람들은 다 이 이유 저 이유 핑계대고 있으니까 밭을 사서 또 뭐해서 소를 사서 또 뭐해서 장가 들어서 못 가겠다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초대받지 못한 사람들을 데려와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살펴보다 보니까 초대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래도 살만한 사람들이요, 이 세상에. 그죠? 밭도 사고 돈도 좀 제법 있는 사람들. 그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뭐예요? 소도 5겨리나 사고 또 뭐예요?
장가도 들었고, 요즘 장가 가기 힘들잖아요. <laughs> 집도 마련해야 되고 뭐 그 직장도 앞으로 미래도 다 준비돼야 장가 갈 텐데, 그러는 사람들이요. 초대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하는 그래도 살만한 사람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초대받았는데 그걸 초대를 거절하고 다 천국 가는 이유와는 비길 수도 없는 것들로 다 변명하고 차버렸어요. 천국 잔치 자리를 차버렸어요. 발로 차버렸어요. 그랬는데 종이 그렇게 보고를 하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해요? 아, 그래? 그러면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 누구들? 가난한 자들. 또 누구? 몸 불편한 자들. 몸이 불편해서 지팡이 짚고 다니고 이런 분들. 또 맹인들. 맹인이 뭐예요? 눈 못 보는 자들. 그리고 저는 자, 다리를 절고 여기저기 저는 자. 그 사람들 데려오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세상은 이런 사람들 잘 취급해줘요? 취급 안 해줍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런 사람들도 천국으로 데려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초대받았다고 생각한 그런 잘 살고 그런 대로 정말 부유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아니고 오히려 그 가지고 있는 그 가진 것이 없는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 저는 자들, 이런 사람들이 천국에 오히려 들어가는 그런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됩니다. 또 초대받았던 자들은 가지고 있는 자랑거리인 부유함과 좋은 것들이 천국 잔치에 가지 못하게 막는 이유와 변명거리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19장 23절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왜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말했어요? 그 부유함 때문에, 그거 의지하다 보니까, 천국 가는 것보다 그거 더 의지하다 보니까, 오늘 본문 말씀처럼 밭을 샀고 소 5개를 샀고 장가들었고 그것 때문에 천국을 못 간다 이런 얘기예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그리고 그런 부유함 때문에 가려졌던 사람들이 또 있어요. 계시록 3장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랬다 이거예요. 자기들은 부자다, 부유하다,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말했는데 사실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먼, 영적으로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정말 불쌍한 이런 사람이었, 그런 교회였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뒤에 뭐라고 하냐면 네가 영적으로 이 가난한 것 이런 것을 벗어나서, 그래서 그 가난한 것에서 벌거벗은 것에서 벗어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 부유한 것들이 천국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었어요. 막는 것이죠. 우리도 오늘날 육신적으로 부유하다고 생각하는 그것들이 천국을 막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의지하지 말고 그것을 다 팔아서라도 천국을 사는. 할렐루야. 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돈이 많다 그러면 그 돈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왜 주셨다? 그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잘 도와주라고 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딱 맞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그렇게 생각 안 하면 오히려 그게 천국 가는 길을 막는 그거에 돼버린다니까요. 그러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초대받지 못한 가난한 자들, 눈먼 자, 벌거벗은 자, 저는 자들을 갖다 채웠어요. 채웠더니 아직도 자리가 어떻게 해요? 남았어. 그래서 종들이 와서 그렇게 보고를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아직도 천국 잔치 자리가 남았으니까 참 감사한 일이죠. 할렐루야. 이미 다 차버렸으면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 그런데 남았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니까 주인이 23절에 주님이 뭐라고 하냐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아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집을 채우라. 할렐루야. 사람들을 어떻게 해라? 채우라 그랬는데 어떻게 채우라? 강권해서. 강권이 뭐예요? 막 강하게 권해서 그냥 와봐. 아이 안 가. 그럼 아이고 안 되네. 끝. 포기하는 게 아니고 강권한다는 것은 와봐. 아, 나 못 가. 아이 그래도 와봐. 이렇게 이렇게 오면 되잖아. 안 된다니까. 그래도 오면 천국 갈 수 있다니까. 와봐. 자꾸 자꾸 권하는 거, 강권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 강권해서 어떻게 다가? 데려다가. 할렐루야. 한번 저를 따라해서 해보겠습니다. 강권해서 데려다가 주님의 집을 채우자. 이게 주님의 명령이에요. 할렐루야. 이 명령은 오늘날도 유효합니다. 그리고 천국에 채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말씀에 의하면 그냥 사람입니다. 남녀노소, 남자건 여자건 늙은 사람이건 젊은 사람이건 상관없이 빈부귀천, 가난한 사람이든 부유한 부자건 귀한 사람이건 천한 사람이건 상관없이 불구하고 강권하여 데려다가 채우라는 것입니다. 그냥 채워지는 것이 아니고 강권해서 데려다가 채울 때 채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강권해서 데려다가 채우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강권해서 데려다가 천국을 채우는 주님의 명령을 이행하는 우리 성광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한번 오른손을 들어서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